오늘은 천연 목재 데크에 대하여 알아볼까요? 천연 목재 데크는 나무 본연의 질감이 살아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. 데크 목재는 벌목 후 일 년 이상 충분히 건조시켜야 변형이 적어요. 데크 설치 후 유지관리가 중요한데요. 년 일, 이 회 정도 오일스테인을 도포해야 데크 수명을 연장할 수 있어요. 데크를 시공하기 위한 구조틀은 노후로 인한 부식이 없도록 아연도금 파이프로 하는 게 유지관리에 도움이 돼요. 천연 목재 데크는 유지관리를 잘하면 장기간 사용할 수 있어요. 데크 나무 수종도 다양합니다. 목재 데크 외관인데요. 측면도 하지틀이 보이지 않도록 데크재로 막았어요.